카운터 사용법인데요. 음, 카운터는 교재에 있는 내용대로 일단은 프로그램을 짜자면 Shift 누르고 이렇게 방향키 누르시면 전체적으로 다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프 십 번이죠. 씨티유, up counter는 씨티유죠. 여기 지금 그 명령어들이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고 어, 밑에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설명 방법, 사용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up counter는 씨티유고 up counter 씨티유, 씨제로를 몇 개, 세 개를 세겠다. 그래서 에프 오 번, 또 씨제로, 에프 오 번이 아니라 에프 삼 번, 씨제로 들어오면 에프 칠 번 램프, 에프 구 번 램프 이를 켜갔다. 그럼 피비 원을, 피비 원을 세 번 누르면 어, 카운터 값이 삼이 되고 그 삼이 됐을 때 접점이 붙어서 어, 램프가 on이 되겠죠. 근데 이게 이제 램프를 끄려면 이 카운터를 리셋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리셋은 피비 투로 할게요. 그래서 피비 투, 그래서 에프 십 번, 어, 여기는 리셋 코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셋 코일이 위에 보시면 어, 리셋 코일이 Shift 에프 사네요. Shift 에프 사 번 이제 씨제로를 리셋을 하겠다. 이렇게 리셋 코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뮬레이터 실행하시고, 이거는 외부 접점을 on off를 시켜야 되니까 시스템 모니터를 실행을 시킬게요. 그래서 스위치가 바깥에 실제 연결이 되어 있으면 한번, 그러면 이제 지금 한번 counting 된 게 보이죠? 그래서 두 번, 그리고 마지막 세 번 이렇게 하면은 램프가 켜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램프 켜졌지요? 그런 다음에 피비 투를 누르면 여기는 카운터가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피비 투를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리셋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카운터를 쓰시면 되고요. 당연히 변수도 어, 사용하시면 좋죠. 접속되어 있으니까 편집이 안 되죠. 그러면 컨트롤해서 어, 스위치 카운터, 교재에는 스위치 카운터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이거는 씨제로를 쓸 거죠. 그러면은 프로그램이 이렇게 바뀌어서 어, 프로그램 가독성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아, 괜히 지웠네요. 교재에는 타이머 카운터 해가지고 램프 깜빡이는 거 개수를 센 게 있네요. 피비 투는 정지용도로 쓴 거고요. 피비 이 하고 에프 칠 번, 에프 십 번 코일이 에프 구 번 아까 만들어놨기 때문에 시작 쓸 수가 있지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이렇게 쉽게 쓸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줄 긋기가 너무 단축키가 좀 그러네요. 시작하고 타이머 달았었죠. 그래서 타이머 코일, 그래서 램프 on, 램프 on, 타이머가 티 제로가 램프 일 on이네요. 램프 일 on. 코일이 아니라 코일이 아니었죠. 에프 십 번 어. T on, on delay 타이머 T on, 램프 일 on, K 오, 아니 K는 아니고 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컨트롤 C, 에프 오 번, F, 아이고, 에프 오라네. 에프 삼 번 램프, 램프 일 on. 그대로 복사할까요? 램프 일 하면은 램프 일 off 타이머에서 여기 잘라줬었죠. 에프 사 번 램프 일 off, 네, 램프 일 on으로 에프 칠 번, 에프 구 번 램프 일. 요즘에 미쯔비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단축키가 자꾸 헷갈리네요. 그래서 개수를 세야 되겠죠. 개수를 세는데 이제 램프가 켜졌다가 꺼지는 거 개수를 세서, 어, 무슨 얘기냐면 이거 수업 시간에도 이제 매일 하는 얘기인데, 램프가 on, off, on, off, on, off를 하면 이 off가 되는 개수를 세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어, P접점, 여기 Shift 에프 원이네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 가지고, P접점이 아니죠. 네거티브 접점, Shift 에프 투, Shift 에프 투 그래서 램프 일 값을 카운터를 셀 건데 에프 십 씨티유죠. 씨티유 램프 변수가 아까 뭐였죠? 스위치 카운터, 스위치 카운터였네요. 램프 카운터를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램프 카운터. 오케이. 그래서 Shift가 아니라 카운터니까 에프 십 번. 아니고 에프 십 번이 함수 에프 십 번 맞네요. 그래서 씨티유, 씨티유 램프 카운트 케이 삼. 어, 램프 카운트가 아니네. 램프 카운터네요. 램프 카운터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리셋을 걸려고 합니다. 근데 일단은 시작을 끊어줄 거고요. 램프 카운터로. 그래서 에프 사 램프 카운터 끊어줄 거고요. 리셋을 시킬 건데, 리셋은 컨트롤 L. 네. 그 일단은 램프 카운터로 인해서 시작값이 끊어진 다음에 어, 리셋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컨트롤 C, 컨트롤 V, 에프 삼 어, 여기다가 리셋 코일이 Shift 에프 사 램프 카운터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실행을 시켜보면 시작값을 on을 하면 한번 두, 어, 음, 램프 카운터, 카운터 값이 삼인데 램프 일 off 한 번, 아, 램프 카운터, 램프 카운터 리셋 카운터 램프 일 negative 타이머 램프 일 off 램프 일 on. 어, 뭔가 이상하게 되네요. 모니터, 시스템 모니터. 뭐죠? 램프 일 off 오 타이머 T on 램프 일 on 램프 일 램프 카운터. 아, 아하하. 케이 삼이 아니죠. Oh my god. 이건 케이 삼은 메모리죠. 메모리여서 에러가 안 났네요. K 메모리가 따로 있습니다. 하, 미츠비시랑 하다 보니까 헷갈려서 그러네요. 그냥 삼. 상수는 그냥 삼입니다. 음, 색깔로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수는 삼인 거. 그래서 시뮬레이터 시작. 이 아까 K 메모리가 영 값이거든요. 영이어서 바로 시작하자마자 영이 비교가 돼가지고 리셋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서 리셋 그 세 번 깜빡이고 자동으로 리셋까지 동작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램프 카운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